2025년형 천궁 KM은 대한민국 방공 전력의 핵심으로 자리 잡으며 더욱 진화한 성능으로 주목받고 있다. 이 미사일 시스템은 중거리 지대공 요격 임무를 담당하며 고속으로 접근하는 전투기, 순항미사일, 그리고 다양한 공중 위협을 정밀하게 요격하도록 설계된 다층 방어 체계의 중추다. 특히 최근 공개된 2025년형 업그레이드 모델은 요격 성공률과 대응 속도, 전자전 환경에서의 생존성이 크게 향상되며 세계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한층 더 끌어올렸다. 레이더 탐지 거리의 확장과 더불어 다중 표적 동시 추적 능력이 강화되어 한 번의 교전 상황에서도 더 많은 위협을 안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되었고, 네트워크 중심전 개념에 맞춰 다른 방공 자산들과의 실시간 데이터 공유 능력도 대폭 개선되었다. 개발과 생산에는 LIG 넥스원과 한화시스템이 핵심 역할을 맡아 레이더, 교전 통제, 유도탄 기술 전반에서 국산화율을 더욱 끌어올렸다는 점도 2025년형 모델의 상징적인 변화라 할 수 있다. 미사일 자체는 고체연료 로켓 모터를 기반으로 빠른 가속력을 확보하며 종말 단계에서는 능동 레이더 유도 방식과 고성능 시커가 결합되어 높은 기동성을 가진 표적도 끝까지 추적한다. 이에 더해 최신 소프트웨어 알고리즘이 적용되어 비행 중 경로 수정의 정확도와 전자방해 저항 능력이 향상되었고, 실제 전장 환경을 가정한 각종 운용 시험에서도 안정적인 결과를 보여주며 실전 신뢰도를 입증하고 있다. 2025년형 천궁 KM 갖는 또 하나의 강점은 배치 유연성이다. 이동식 발사대를 기반으로 짧은 시간 내 전개와 철수가 가능해 기습 공격에도 신속히 대응할 수 있으며, 도심 방공은 물론 핵심 시설 방어, 군사기지 방어 등 다양한 임무 환경에 맞춰 탄력적으로 운용할 수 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대한민국 방공체계는 전략적 억제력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요격 능력에서도 새로운 수준에 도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국제방산 시장에서도 2025년형 천궁 KM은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 중동과 아시아를 중심으로 이미 수출 성과를 거둔 이전 모델의 신뢰도에 더해 향상된 성능과 합리적인 운용 비용이 결합되며 패트리엇 계열과 경쟁할 수 있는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다. 특히 고온, 모래폭풍, 강한 전자 교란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도록 설계된 점은 사막 국가들의 요구 조건에도 잘 부합하며 실제 실증 데이터가 쌓일수록 그 가치는 더욱 높아질 전망이다. 2025년 기준으로 대한민국은 이 체계를 중심으로 상층 요격 자산과의 연계를 강화해 다층 방공망을 완성해 가고 있으며, 이는 대한민국의 국가 안보 전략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단순히 하나의 무기 체계를 넘어 인공지능 기반 지휘 통제와 네트워크 전장 환경에 맞춰 진화하는 스마트 방공 시스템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점에서 천궁 KM은 기술적 상징성도 크다. Auto Line 채널에서 전하는 이번 2025년형 천궁 KM 최신 오버뷰는 대한민국이 축적해온 미사일 기술력이 어떻게 세계적인 수준으로 도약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 할 수 있으며, 앞으로 등장할 차세대 방공 시스템의 방향성까지 엿볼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다.